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저는 이천칠 년 일월 달부터 나주 순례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번에 받은 은총은 나주 성모님 메시지에 나와 있는 일초축발에 의해서 조소급한 일을 당할지라도 질풍처럼 세워주신 말씀 저에게 이루어진 은총입니다. 저는 회사원으로서 매년 건강검진을 받습니다. 그런데 기본검사에는 추가 비용이 드는 혈액검사를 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혈액검사를 하고 싶다는 강한 욕구가 생겨서 혈액검사를 받았는데 검사 결과 혈뇨가 보인다는 의사소견이 나왔습니다. 제 아버지는 제 나이 때 혈뇨가 있었고 그 이후 방광암으로 돌아가셨기에 걱정이 되어 정밀검사를 위해 씨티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촬영 결과 혈뇨의 원인인 방광과 신장에 이상이 없는데 간에서 조그마한 혹이 보인다고 담당 의사는 대학병원에 가서 추가 검사를 하기를 권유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위탁병원인 서울보라매 병원에서 씨티 촬영과 초음파를 한 결과 담당 의사는 간암 일기로 진단하였습니다. 장기 중에 간과 폐는 거의 통증을 느끼지 못해 말기가 돼야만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술도 마시지 않을 뿐더러 일상생활에 아무런 지장이 없었고 가족 중에도 간암 환자가 없었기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나중에 의사 때 물어봤더니 이 간암 원인이 술보다 더 위험한 비형간염 보균자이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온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도 모르는 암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정밀검사를 하게 하여 일초축발 위기를 벗어날도록 하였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 성령께 의탁하고 병원 치료를 준비하였습니다. 담당 의사는 세 가지 치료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한 가지는 가족 중에 간 이식술을 받는 방법이었는데 한 달 정도 입원이 필요하였고, 두 번째는 색전술로 한 일주일 정도 입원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고주파 시술이 있는데 한 이틀 정도 입원이 필요하고 부작용도 없다고 해서 가족과 상의하여 이 방법으로 치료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시술을 하기 전 작년 십일월 첫 토요일 기도의 만남 때 지부장님이 엄마께 제가 다음 주에 간암 시술을 받는다고 했더니 엄마께서 제 가슴을 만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 날 간암 시술을 들어가면서 생활기도로 저는 역시 암을 떼어내지만 주님께서는 나주 순례자와 가족들의 영혼의 암까지 모두 제거시켜 구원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간암 시술은 전신 마취를 하는 것이 아니고 부분 마취를 하는데 조금 아프다고 의사가 그랬지만 너무나 아파서 참기 힘들었는데 나주 성모님 인주를 위해 엄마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봉헌하였습니다. 간암 시술은 육안으로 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 초음파와 씨티로 촬영해서 그 위층에 있다고 바늘 찔러놓고 태우는 시술인데 이게 숨을 쉬면 간이 움직여서 성공 확률이 높지 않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엄마의 기도와 주님 성모님 은총으로 그날 시술이 한 방에 끝나는 성공적 치료 결과를 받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삼십 년부터 가슴 통증이 있었 한 이 년 전에 이대병원에서 관상동맥 혈관 스텐트 삽입을 하라고 권유했는데 미뤄지고 있다가 올 일월 달에 이대병원에서 관상동맥 혈관 조영술하면서 스텐트 시술을 하기로 했는데 그 관상동맥이 치유되어 없어졌다고 해서 스텐트 시술을 받지 않게 됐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십일월 달에 엄마께서 간암 시술 잘 받으라고 제 가슴을 만졌는데 이때 관상동맥을 치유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또 큰 은총 받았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경 건축 현장에 일하러 갔는데 나무를 자르는 과정에서 그라인더 톱에 왼손 장갑에 끼면서 왼손 엄지부터 검지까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절단되는 큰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혈관, 인대, 신경이 절단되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다고 했는데 수술날 집에서 엄마께 기도 봉헌하였고 집 순례자들이 기도해 주셔서 수술은 성공적으로 왼손 지금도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참고로 그 칼날은 정육점에서 뼈와 얼음 돼지고기를 자를 정도로 그런 칼날이었는데 그 칼날이 계속 비어가면서도 일단 쥐에 걸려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거기서 떨어져서 더 큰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참고로 그때 사고 난 손은 이 정도였습니다. 수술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는데 성공적으로 이루어져 지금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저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엄마께 감사드리고 주부 순례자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가족이 받은 은총을 나누겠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무신교자였는데 제가 나주에 다니면서 세례와 대세를 받기 위하여 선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받은 은총인데 형편이 어려서 아들이 이 년째 전문대를 갔었는데 그때 취업하기 힘든 어려운 직장이었는데도 한국철도공사 코레일 기관사 정규직으로 취업을 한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동생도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위기를 주님 성모님께 부탁했더니 이 불경기에 아주 잘 넘기고 있습니다. 제가 영적으로 받은 은총으로는 나주 순례 다니면서 십팔 년째 매일 미사를 빠지지 않고 갈 수 있었고 매일 묵주기도 십 단 이상을 바치는 신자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장이 이십사 시간 맡게 되기 때문에 시간상 도저히 순례 갈 수 없는데 직장 동료가 나주 순례 잘 다녀오라고 아홉 시에 기도했는데 열 시 반이나 한 시, 두 시까지 기다려주고 은총도 받았습니다. 받은 은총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는 오대영성을 철저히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모든 은총을 내려주신 주님께 영광드리며 성모님께 이루어드리고 감사드리며 이 죄인을 위해 기도해 주신 엄마께 감사드립니다. 엄마 사랑합니다.